자, 짧고 굵은 테트리스 한 시간만 할게요. 한 시간만 할게, 한 시간만. 조져주겠다, 멍청한 컴퓨터 자식. 어!
이번 판 코시님이 이기면 좋아하는 누나한테 고백하러 간다.
Significator!
야, 차 이거 내 탓하는 거 아니야? 씨.
I can see it. It's coming. Principal Star! Horrory.
예, 이긴다. 이번 판은 이긴다.
Horrory.
하!
I'm
가라, 고백하러. 고백하고 인증해라, 애송이. 뿌뿌. 아니야, 그래도 이겨, 어? 내가 이겨서 고백하러 가는 사람이 생겼잖아. 쫄지마, 쫄지마. 야, 고백할 때 자신감 갖고, 어? 멋있게 하란 말이야. 누나! <laughs> 고백할 때 누나! 이러냐고? 아니? 잔잔한 목소리로 해야지. 고백할 때는 진지하게. 그럼요, 고백 받아봤죠.
어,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근데 나는 그 당시에는 나를 좋아하는 소라- 사람보단 나는 나, 내가 좋아하는 사람을 만나고 싶었어갖고, 왜 하나같이 날 좋아하는 사람들은 내가, 시- 내가 좋아하지 않을까. 그래서 나한테 고백하고 된 사람은 없었어. 뿌뿌.
안녕하세요. 고백하러 다녀온 스물세 살 로맨티스트 가이입니다.
벌써 고백을 하고 왔다고? 개소리야? 뭐 카톡으로 했니 설마? 에이, 그래도 전화로 했겠지? 카톡 말고 전화로 해야지. 야, 카톡으로 한 거면은 진짜 최소 전화는 돼야지. 아니, 근데 전화, 전화를 벌써 끊어? 전화로 고백했으면은, 아, 지금 답을 기다리고 있는 건가?
집 앞에 편의점에 알바를 하시는데 스물다섯 살이신 누나가 남편이 있다네요.
미안.
물음표.
미, 미, 미안. 뿌뿌. 쓰다듬어줘. 그럼 안아줘. 그럼 뽀뽀해줘. 쓰다듬어줘. 그럼 안아줘. 그럼 뽀뽀해줘. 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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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도 돼, 내 거라고 해도 돼. 우리들만 아는 애칭이 필요해. 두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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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수야. 그러니까 오늘부터 내 거 해. 왜, 왜 사람들은 재능을 낭비하는가? 뿌뿌 뿌뿌. 나 이상형? 나는 어 목소리 좋고 노래 잘 부르는 사람. 진짜 진짜 깐깐하게 따진다면은 나는 일단은 마른 여자보단 통통한 여자가 좋고, 음, 단발보다는 그래도 좀 긴 머리가 좋고, 그리고 그냥 목소리 좋고 노래 잘 부르고 착하고 나 좋아하는 여자? 나는 이제 내가 좋아하는 여자보다 날 좋아하는 여자를 만나고 싶어. 돌고래 같은 여자 만나고 싶다. 야! 뿌뿌. 닭이 먼저야, 달걀이 먼저야? 내가 어떻게 하니 그걸. 야, 그러면은 세상에 제일 먼저 존재한 사람은 어떻게 태어난 거야? 그 사람은 엄마 아빠 없어?
이 뭔 개소리야!
갑자기 궁금하지 않아? 막 그, 그, 그 종족의 맨 처음인 사람은 어떻게 생겨난 걸까? 야, 진화설이라 쳐봐. 자, 잡아. 그러니까 뭐, 사람의, 사람이 막, 뭐, 원숭이가 진화했다 뭐 이런 거 있잖아. 그러면은, 원숭이 맨 처음에는 어떻게 태어난 거야? 오스트랄로피테쿠스도 맨 처음에 있던 놈이 있을 거야. 그러면은 그 녀석은 어떻게 생겨났냐고. 근데 달걀하고, 달걀하고 닭, 닭 중에 뭐가 먼저야? 이렇게 물어보면은, 어? 내가 어떻게 하니 그걸? 계란은 유성식 세포이므로 그 세포를 만들려면 먼저 유전적 돌연변이가 일어나야 하므로 닭이 먼저입니다. 그럼 닭은 어떻게 생겼는데? 야! 닭이기 전에 병아리가 되어야 되고 병아리기 전에 달걀이 있어야 되는데 달걀은 또 어떻게 만들어? 어? 달걀은 또 닭이 나와야 되고 닭은 또 병아리가 지나야 되고 병아리는 또 달걀에서 나와야 되고 어!
맞아, 뭘 따져. 그냥 맛있으면 됐지. 치킨 사주세요. 뿌뿌. 아씨, 아, 답답해 죽겠네, 이 항아리 자식. 그러니까 왜 항아리에 들어가가지고 개고생질이야! 어린애도 아니고 항아리에 왜 들어갔어? 아니, 무슨 길을 이- 그냥 여기 살아! 꼭 탈출해야 돼? 개빡치네. 아이. 아!
You cannot now believe that you will.
뿌뿌. 삶을 포기하지 말라고, 이 밥팅아. 아이, 좀 돌 위로 올라가! 아니, 나는 근데 이해가 안 가는 게 이 항아리가 저렇게 높은 데서 떨어지면 깨질, 깨져야 되는 거 아니야? 얼마나 단단하면.
오렌지 제도의 여행을 마치고 지우와 친구들은 오랜만에 지우의 고향인 대초마을로 돌아가고 있었다.
안 왔거든, 미친놈아! 적당히! 아니, 이 새끼 진짜 사,
Something filled up my heart with nothing.
사,
Now that I'm older, my heart's colder. I can
뿌뿌. 야, 빨대 구멍도 두 개 아니야? 잘 봐. 콧구멍이 있잖아. 근데 왼쪽 콧구멍에 물을 넣으면 코, 물이 오른쪽으로 나와. 그럼 콧구멍도 하나야? 그러니까 빨대도 구멍 두 개지. 콧구멍 두 개라고 하지 콧구멍 하나라고 하지 않잖아. 그러니까 빨대도 구멍 두 개지. 어, 빨대도 위에가 있고 아래가 있어. 그러, 어, 그러니까 두 개지. 논리는 이렇게 펼치는 거야. 콧구멍은 딱 봤을 때 양쪽으로 두 개인데 빨대는 위아래로 봐야 된다고? 야, 코도 가운데 갈라서 펼치면은 짝대기 될 수 있어. 야, 그리고 빨대도 휘어져 있거든? 인간의 어 아름다움을 위해서 이렇게 코를 구조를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지. 둘은 이어져 있다니까? 어, 왼쪽 구멍에 물을 넣어도 오른쪽 콧구멍으로 물이 나올 수 있다 이 말이야. 뿌뿌.
냥이 좋아하는 그 냥이 도대체 누구길래 이렇게나 들뜬 거냥. 얼굴은 어떻게 생겼냥, 무슨 일을 하냥, 나는.
거짱님 냥이, 냥이 벌칙 되게 많이 하시네. 파, 파이팅! 그래도 저처럼 짖진 않잖아요. 저는 짖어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어흥!
Up on the housetop, reindeer paws. Out jumps good old Santa Claus. Down through the chimney with lots of toys, all for the little ones' Christmas joy.